현대사회에서 집중력은 성공의 필수 요소입니다. 하지만 스마트폰과 각종 미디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집중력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집중력이 떨어지면 업무 효율성이 30%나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. 특히 학생들은 시험 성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. 좋은 소식은 일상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음식으로 집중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것. 하트 두 번 누르시면 집중력이 2배로 높아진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블루베리. 뇌 건강의 슈퍼푸드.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뇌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. 두 번째, 연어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는 뇌 기능을 최적화합니다. DHA 성분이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, 견과류. 아몬드, 호두, 캐슈넛 등 견과류는 비타민 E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합니다. 뇌의 노화를 방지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달걀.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은 뇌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생성합니다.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. 다섯 번째, 다크 초콜릿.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은 카페인과 테오브로민을 함유해 뇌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블루베리, 연어, 견과류, 달걀, 다크 초콜릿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 건강을 지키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이 음식들을 챙겨 먹으며 더욱 생산적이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보세요.